사주를 풀이합니다. 이 사주는 신축년에 태어나서 신축월에 계축일 정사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 오행으로는 목이 없어요. 목이 없고 화가 두 개, 토가 세 개, 금이 두 개, 수가 하나, 합이 여덟 자 됐어요. 한눈으로 봐도 너무 특이합니다. 소축다, 소띠인데 소띠 나이에 소띠 월, 소띠 날에 태어났어요. 소가 많다. 아, 그거 이제 물로 계수로 태어났는데 축월에 아주 추울 때 태어났어요. 근데 이제 정사가 있어서 그래도 이제 좀 뜨뜻하게 됐다 이렇게 되는데, 정사가 이제 편재인데, 편재 정재인데 저거 그냥 두르면 줄게 생겼습니다. 물천지에, 에, 물천지에 저기 불이 두 개 있으니 훅 하면 불만 꺼지죠. 그래서 이 사주는 한 번 사별하고 한 번 이혼하고 이제 그런 남자 사주인데, 이제 토가 세 개씩 되니까 흙하고 연관이 있다. 그래서 이제 시골에 사는 사주인데, 음, 참 문제가 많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지금 을미대운을 살고 있는데 축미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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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신극 을신극 하니까 에, 건강이 문제가 되겠다. 관재수가 생긴다. 에, 부인이 있으면 깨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사, 사명살이 있어서 이제 형사사건 관재수가 있다. 계축, 계축 백호라서 부부간에 깨진다. 이 사람은 이제 그 정유년에 서른세 살 정유년에 그 정이라는 게 여자입니다. 그때 만나서 결혼했어. 그래가지고 어 이제 헤어졌어. 또 뜻이 안 맞으니까. 다시 이제 또 병신년에, 이것도 여자예요. 병신년에 또 결혼했어. 그래가지고 지금 또 깨지는 거예요, 이제. 한 번 여자가 죽고 한 번 이제 이혼하는데, 이, 이 연은 여자가 죽는 사주예요. 너무 무서운 사주인데, 남자가 고집도 세고 자기 주장이 강하고 성질도 사서 급하고 그러는데, 지금 을미대운이 상당히 문제입니다. 을미대운이 관재수도 있을 뿐더러 여자가 있으면 또다시 죽고, 그래서 이제 을미대운을 오십삼 대운을 빨리 지나야 돼요. 육십삼 대운부터는 그래도 다소 좋아요. 다소 이제 마지막에도 운이 좋으니까 이제 그걸 보고 살아야지 이제. 예. 을미대운이 지금 많이 나쁘니까, 지금 많이 나쁘니까 문제예요, 이게. 근데 이제 갑오대운은 상당히 운이 좋아. 갑오대운은. 그래서 요 대운이 자기 운에는 평생 제일 좋습니다. 육십, 육십 대가 제일 좋은 운이니까 이제 좋으리라 보는데, 음, 문제가 참 많은 사주예요. 이제 그 시, 어, 물이 많다, 신장이 안 좋다, 콩팥이 안 좋다, 예, 그런 기능이 안 좋아가지고 약도 먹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오십칠 살 먹었는데 어쨌든 운이 좀 사주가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똑같은 글자가 나란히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아주 불편한 운이에요. 사주가 안 좋았다. 그래서 한 번 사별, 한 번 이혼. 그래가지고 지금 남자 혼자 사는 남자인데 소띠로 태어났는데 소띠 달에 소띠 날에 태어났어요. 소하고 인연이 많은 거죠. 그래서 이분도 실제 그 과거에는 소 많이 길렀답니다. 소를 많이 길렀는데 소라는 것이 흥망세가 참 까딱하면 망하고 까딱하면 성공. 왜 망하냐면 소병 들어오면 다 죽여서 소, 강제로 소를 죽이는가 하면은 또 아니면 소 파동 나면은 아, 파동 나면 오백만 원짜리가 소 이백만 원 간다니까. 그럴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 잘못 걸리면 쫄딱 망하는 거지. 옛날에는 또 보상도 많이 안 해줬어요. 저기 소병이 들어와서 땅에다 묻을 때는 팔십 퍼센트를 주는데 소값 파동은 그 정부에서 보상 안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그냥 소라면 그냥 진절머리가 난다고. 아, 아저씨는 소띠로 태어나서 소띠 달에 소띠 날에 태어나서 소하고 인연이 많다 했더니 그러냐고. 하여튼 소 할 때마다 손해를 많이 났대요. 몇 번 했는데. 그리고 소에 대한 인연이 아주 안 좋아서 운이 나쁘게 가니까 이 사람이 서른세 살 때부터 이십 년이, 이십 년이 운이 안 좋게 간 거예요. 이 사람이. 예. 이십 년이 운이 안 좋게 가니까 그때 이제 소하고 인연이 많았는데 내 운이 나쁘니까 그 거꾸로 가는 거지. 소가 비쌀 때는 또 이백만 원짜리가 오백만 원 갈 때도 있어요. 대박 나는 때도 있는데 소가 값이 내려가니까 사료는 계속 줘야 되고 사료값은 올라가는데 소값은 떨어져. 이거 환장하는 거예요. 이제나 저런 소값이 올라갈 걸 기대하고 소를 이제 못 팔고 이제 기다려 보는 거예요. 그럼 사료값은 사료는 계속 줘야 되고 사료는 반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다 수입산이라서. 사료는 올라가고 소값은 떨어지면 어떻게 살아? 자살할 일이지. 실제로 자살한 사람도 상당히 있었어요. 옛날에. 완전히 다 살림이 망하니까 그 사료값은 줘야 되니까 축산업에서 축산협동조합에서 또 압류 들어와요. 그래서 참 문제가 있었다. 뭐 이십 년이 운이 많이 안 좋았는데 또 지금은 더 안 좋다. 아, 그러나 오십칠 살이니까 앞으로 한 오 년만 잘 견디면 이제 좋은 운이 온다. 자기한테 가장 좋은 운이 아니에요. 일, 일생일대 가장 좋은 운이. 그러나 나이 먹어서 들어와봤자 뭐 얼마나 좋겠어요. 건강이나 좀 좋아지려면 몰라도 뭐 사업을 할 거예요. 어쩔 거예요. 다소 건강이 좋아질 것이고 어디 뭐 취직해가지고 하면 난리해버려도 하겠지. 그래서 소값 파동 나면은 작살난다. 그 소가 글자가 소축자 글자가 세 개 있다 보니까 소하고 인연이 많았다. 한우를 길러서 손으로 많이 봤다. 운이 나빠서 그랬다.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